네, 제가 어제 현대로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아직 고점은 절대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또 7.3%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로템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제가 어제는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매출들, 그 매출에 대한 비중들, 그리고 앞으로도 기대되는 매출에 대한 양들, 그리고 이런 기업의 가치에 따른 또 주가의 적정 가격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은요, 그런 것들 이제 기본으로 깔리는 거고, 지금 중동 전쟁에 대한 부분들이 또 부각이 되어가면서 바로 이 현대로템이 이러한 재료로도 또다시 뜨고 있습니다. 이 기업이 만들어 나가는 이 매출에 대한 부분들도 워낙에 뛰어난데 이런 재료로도 테마로도 지금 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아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 방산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미국이 중동의 유도미사일 잠수함을 배치를 하겠다고 밝히면서요. 이란과 이스라엘 간 약간 전운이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유도미사일 잠수함이라는 건 결국 잠수함 발사 순항미사일 이 SLCM이라고 하는 이 특화된 핵추진 순항 유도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국이 잠수함 배치 계획을 공개적으로 밝힌 게 상당히 이례적이긴 한데, 그래도 현재 하마스 정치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였나? 이 암살로 보복을 계획 중인 이란한테 경고 신호를 좀 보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재 유가도 원유도 4% 넘게 치솟으면서 배럴당 이 80달러까지 좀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과거 여러 사례를 기반을 할 때 이런 지수 회복 과정에서요, 국내 방산 관련된 주가는 상승폭을 더욱 확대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현대로템에 대한 주가를 보면은 이미 신고가 영역을 뛰어넘고 이 윗구간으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라고 하면 너무나 열려있기 때문에 아직 주가의 흐름은 더 역대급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 물론 주가가 올라감에 따라서 어느 시점에서 단기 고점에 대한 고점 신호가 뜨면서 조정은 나오겠죠. 물론 지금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엑시트되는 그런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너무 힘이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급을 보면요, 오늘 이렇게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에서 상당한 양의 매수세가 나왔어요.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해서 연기금까지 하고 또 이 사모펀드까지 물량이 들어왔다라는 건 아직은 고점 신호가 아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아직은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니다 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창구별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구별로 보면요. 자, 오늘의 흐름을 보면은 바로 이 신한투자 그리고 다올투자증권 그리고 삼성증권에서 상당히 많은 매도세가 들어왔고, 매도세가 어디서 나왔느냐? 자, 보시면은 키움증권에서 약 194만 주 정도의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만 지금 매도세가 나왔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이 주가의 흐름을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매도세를 만들어내는 흐름들 안에서 과연 지금 이 주가를 여기가 고점 신호를 끝내고 더 못 올릴까요? 저는 여기에 대한 시장 참여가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더 크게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만큼 이 54,000원에 대한 부분은 아직 고점 신호가 나오지 않았고, 확실한 고점 신호는 우리가 그 가격대가 왔을 때 어느 신호가 분명히 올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저는 이 상승 추세가 당분간은 끊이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상승 추세 안에서 고점과 또 조정과 또 고점을 이어가는 이런 식의 N자 파도형이 계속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께 앞으로 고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를 말씀을 드릴 텐데, 결국에는 이런 지지와 저항대를 좀 판단해 나가면서요, 우리가 고점 신호에서 이 매도 관점, 확정 수익을 일단 가져간 다음에 분할 매도 관점으로 약 30에서 50% 정도 확정 수익에 대한 부분을 가져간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이 현대로템을 담는 그런 전략을 취한다라고 하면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도록 봅니다. 그리고 현재 이 현대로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수의 회복이 가장 우선이고, 지수의 회복에 따라서 이런 방산주에 대한 특징은 더 크게 올라간다라는 거. 그러면 결국 앞으로 이 지수가 꺾이고 경기 침체가 오는 그런 시기에는 우리는 이 현대로템을 그때 전량 매도를 하고 그 이후의 흐름을 앞으로 다시 한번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시나리오 전략대로 우리가 좀 긴 호흡으로 우리 현대로템을 끌고 간다라고 하면요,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오늘 매수를 하셨던 혹은 이전에 저점을 잘 잡고 이제 끌고 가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수익을 아직까지도 극대화를 할 수 있는 자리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도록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현대로템을 지금 나오는 테마로 보나 아니면 매출로 보나 현대로템이 끌고 가는 그런 기업의 가치로 보나 우리가 지금 매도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요, 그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상당히 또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도가 나간 건데, 이게 주가가 더 올라가다 보면 외국인과 세력들이 또 어느 구간에서 exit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불안감들이 상당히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불안감들이 여러분들에게 계속 어느 정도 자리들을 만들어낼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런 구간들 절대 흔들리지 않게 잡아줄 수 있는 건요, 앞으로 고점 신호에 대한 우리가 확정 수익을 한 번만 챙겨가 보세요.
우리가 수익과 비중을 살짝 줄여 나간다라고 하면 고점까지 만약 내가 조정 없이 또 추가 매수를 못하고 그냥 주가가 올라간다 라고 하면 좀 아쉽죠. 근데 여러분들 아쉬운 걸 선택하시겠어요? 손실을 선택하시겠어요? 아쉬운 게 100, 1000만 배 낫습니다. 그만큼 아쉽게 그냥 더 큰 수익을 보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조정이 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비중을 다시 한번 눌림목 자리에서 잡고 간다라고 하면 수익은 극대화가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고, 그런 자리들은 분명 우리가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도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저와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앞으로 현대로템 즐겁게 좀 같이 한번 우리가 신호들을 그리고 자리들을 한번 찾아가 봅시다. 제가 이렇게 시황적인 부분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현대로템 하나 브리핑 그리고 타점들을 공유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공유되는 자료들만 잘 받아보시고 타점만 잘 받아보셔도 충분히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구독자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이런 정보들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자료들 저 박프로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거기에 대한 방법을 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번호, 제 번호로요. 010-2011-9671로 저에게 현대라고 합시다. 현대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고요. 현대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끌고 가는 그런 타점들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이런 눌림목 자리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항상 함께 해 나갈 거고, 이렇게 대응하지 못하면요, 이런 눌림목이 왔을 때 여러분들 또다시 우리가 또 털리면 안 되는 구간에서 계속 털리게 되거든요. 이렇게 실패하는 주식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건 바로 돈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사랑과 그리고 구독, 좋아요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laughs> 그래서 이용료, 사용료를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시 한 번 더 010-2011-9671로 저에게 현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이런 전략들과 그리고 앞으로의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꼭 놓치면 안 되는 그런 타점들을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시겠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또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자, 지지선과 저항선을 좀 잘 판단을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눌림목과 고점 신호를 또 어떻게 판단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좀 어떤 자료들, 그리고 영상 강의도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지금 급등하기 전에 저점 구간에서 우리가 좀 매수해 볼 법한 종목들에 대한 list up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이런 부분들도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현재 고수 트레이더 분들 그리고 실제로 주식시장에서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보는 분들은 과연 어떤 식으로 트레이딩을 할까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에 대한 자료들 그리고 강의 영상까지 준비를 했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현재 준비하고 있는 그리고 현재 매집 구간에서 앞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내 평단가가 저항 지지 구간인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나는 왜 사면 저항 구간이고 또 팔면 지지 구간이고 정말 이런 경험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것들을 사실 판단하기가 어렵지는 않아요. 네, 제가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런 자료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면 앞으로 저항 구간 그리고 지지 구간에 대해서 상당히 이해가 빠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결국 진입 타점에 대한 공략법일 텐데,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교육 자료들 현재 이 첫 페이지뿐만 아니라 제가 한 두세 페이지 정도로 더 여러분들에게 이해가 쉽게 되도록 만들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런 실적 발표들, 어닝 시즌이라고 하는데, 이 주식시장판에서는 이런 실적 발표에 대한 주가의 흐름들이 상당히 <clears throat> 변동폭이 크게 나옵니다. 어떤 날은 매출이 잘 나오고 영업이익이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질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어닝 쇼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갈 때도 있고, 이게 악재가 소멸됐다 아니면 재료가 소멸됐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어느 정도 간단하게 우리나라 대표 주식인 카카오, SK하이닉스, 네이버, 삼성과 같은 예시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만약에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참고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제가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강의 영상들을 투자 종목 선정하기, 수익 내는 매도 타점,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법, 그리고 이평선 매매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가는 방법, 기본적인 파동의 이해, 대장주 매매법, 그리고 박프로의 필살기법 대공개, 수익 나는 종목 선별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들까지 여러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절대적으로 하나라도 놓쳐서는 안 되는 이런 강의까지 여러분들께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라면 제가 이렇게 기술적으로 그리고 어느 정도 또 기술적 분석이나 이렇게 회사 매출액이나 이 모든 걸 따져봤을 때 어떤 식의 확률이 높은 자리들을 잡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이게 급등 전의 모습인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종목들을 한 두세 개 정도 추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투자를 해봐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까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흥미가 있고 좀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저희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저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가 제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있는 자료들 그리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항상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런 자료들 참고하시고 꼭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시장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분명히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들에 대해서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항상 2개에서 3개 종목 정도 판별해서 여러분들께 드릴 거니까요. 이런 것들까지 꼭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자료 참고해 보시고 꼭 성투하시고 저 박프로와 앞으로 함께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